삼성제약이죠. 이 일차 열두 시 사십 분 경쟁률입니다. 어, 에스케이증권이고요. 네, 권리공매 가능하고, 음, 상장 예정일이 삼월 육일이니까 삼월 사일 날 네, 권리공매가 가능하고요. 모집금액은 사십구억 삼백삼십만 주 천오백삼 원이죠. 예, 총 청약 건수 네, 천칠백삼십칠 건, 뭐 청약 건수는 의미가 없고요. 네, 균등이 없기 때문에 어, 칠십오 점 육공이 나왔습니다. 칠십오. 뭐 지금이 열두 시 사십 분이니까 최종으로 따지면은 이백이 넘어가겠죠. 이백 넘어, 이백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어, 일억당 네, 한 오십만 원 정도 네, 배정이 되는 거죠. 오십만 원 정도. 네, 그럼 좀 따져봐야겠죠. 비엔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, 일억당 한 이십만 원 이상, 이십사, 오만 원까지 네, 배정이 될 듯 보여지고, 어, 유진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주니까 네, 팔만 원 정도 네, 배정이 되는 거죠. 어, 에스케이 그 삼성제약은 한 오십만 원 배정이 됐다 네, 생각을 하면은 최근에 경향을 봤을 때는 스팩은 그래도 더블은 더블 정도? 더블 언더? 뭐, 네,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그럼 당연히 비엔케이가 일 순위고 이 순위는 유진이 일억당 팔만 원 배정이기 때문에 요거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되죠. 어, 오십만 원 받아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은 비슷한 수준인데 딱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, 어, 네, 유진가보다 위에 있죠. 그럼 오십만 원 받아서 사십 퍼센트는 다 수익이 안 날 테고 또 급락이 <laughs> 올 테고, 주가가 현 수준을 유지한다 그러면은 십 퍼센트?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이기 때문에 이 점 경험이나 뭐 확률상으로 봤을 때는 네, 스팩이 확실히 유리한 거고요. 혹시나 돈이 좀 남는다 그러면은 뭐 한 다리 살짝 걸쳐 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가끔 가다가 날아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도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스팩에다가 다 넣어야 되는 거고요. 삼성제약은 네, 경쟁률이 이백 넘어간다 그러면 이백이 안 된다 그러면은 좀 이따 보고 이백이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삼성제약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지만 이백까지 나올 것 같고요. 지금 경쟁률이 한 칠십오, 칠십칠까지 나왔기 때문에 뭐 스팩이 청약이 없었다 그러면 당연히 삼성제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담았을 텐데 굳이 거기까지 발을 뻗칠 만큼 네, 자금이 많지 않기 때문에. 또한 에스케이 청약하는 내 스팩도 네, 오늘 내일 팔십억짜리도 있죠. 네, 그거 담아도 되니까 굳이 뭐 네, 실권주까지 할 그거는 아닌 듯 보여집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